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파리 생제르맹의 대결. 김민재가 만점 활약을 보여주면서 챔피언스리그 코리안 더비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는 어땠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4-2-3-1로 경기에 출전했고요. 그나브리와 올리세는 벤치에서 대기하고 발빠른 코만과 사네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파리는 오늘 미드필더 4명을 사용하는 선발 라인업을 사용했고요. 전형적인 톱이 없는 대신에 바이에른 뮌헨과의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는 양팀이 서로 높은 라인을 가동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원에서의 치열한 압박 싸움이 이어졌고요. 선수들이 제대로 공을 잡아놓고 패스할 정도의 시간도 없을 정도로 서로 강한 압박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양상인 경기는 양팀 다 뒷공간이 많이 나오고 이 뒷공간을 누가 더 효율적으로 공략하느냐, 그리고 수비진들이 얼마나 이걸 효과적으로 막아내느냐, 이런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양팀은 각자의 발빠른 풀백을 이용해서 공격할 때가 있는데요. 뮌헨은 데이비스, 파리는 하키미를 이용합니다. 둘 다 빠르고 공격력이 되게 좋아서 서로에게 치명적이었죠. 이런 싸움에서는 한쪽이 공격을 더 많이 할수록 다른 한쪽은 수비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눌러놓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 라는 말과 어울리는 상황이죠. 또 양팀은 상대가 뒤에서 공을 돌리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하면 쉬지 않고 전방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압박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파리보다는 뮌헨의 선수들이 조금 더 협력적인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었던 것 같고요. 우파메카노는 후방에 대기하고 김민재가 조금 더 위쪽에서 쓸어주는 역할을 해줬습니다. 빠르게 수비 라인으로 복귀할 수 있는 스피드도 가지고 있고 상대방이 돌아서는 걸 어렵게 만들 수 있는 능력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은 오늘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리케인이 조금 낮은 위치까지 내려올 때 상대 센터백이 따라 내려옵니다. 그러면 발생하는 뒷공간을 다른 선수가 빨리 공략해줄 수 있어야 하는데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오지 않았죠. 일단 기본적으로 해리케인에게 패스를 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파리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구성했던 선발 라인업들을 보면 제가 지금 왼쪽에 갖다 놓은 3명, 자이르 에메리, 주앙 네베스, 비티냐, 이렇게는 1pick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비안 루이스와 이강인 중에 어떤 선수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전술 컨셉이 달라질 수 있죠. 아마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이 압박이 강하다는 걸 알고 우리 미드필더들의 사이즈가 부족하다고 판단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 3명보다는 사이즈가 있는 파비안 루이스를 선택한 거죠. 대신에 조금 더 도전적인 패스, playmaking 이런 것들은 감소하겠죠. 이런 선발 라인업으로 봤을 땐 일단 뮌헨의 압박을 견뎌보고 후반전에 이강인을 교체 투입해서 뮌헨의 빈틈을 노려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컨셉이 계속해서 유지되려면 혹은 효과적이려면 선제 실점을 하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했죠. 하지만 이런 파리의 게임 컨셉을 망가뜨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키미히가 코너킥 할 때 양손을 들면 먼 포스트 쪽으로 코너킥을 하고 오른손 하나만 들었을 때는 보통 니어 포스트로 코너킥을 하더라고요. 지금 코너킥은 오른손 하나만 들어서 니어 포스트로 코너킥을 보낼 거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대로 코너킥이 엄청나게 정교하게 니어 포스트 쪽으로 도착했고 여기서 파리의 서브 골키퍼 사포노프의 펀칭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김민재 앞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성급하게 사포노프는 가운데 쪽을 커버하기 위해서 자신의 왼쪽 방향을 선택하고요. 김민재는 공이 떨어진 결에 맞춰서 그대로 빈 곳으로 헤더를 집어넣습니다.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던 김민재가 파리의 게임 플랜을 바꿔놓는 득점을 합니다. 경기는 1대0 뮌헨이 앞서갑니다. 이렇게 경기는 1대0 상태에서 후반전으로 진행이 됩니다. 파리 입장에서는 선발 나온 미드필더들이 압박이라는 1차 목적은 달성했지만 자신들이 오히려 공격을 나가야 될 때는 단조롭고 평범한 패스만 반복되면서 공격적인 변수가 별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 게 급선무였죠. 또 후반에도 양팀은 아까 전반처럼 기회가 나면 전방 압박을 시도했는데요. 여기서 뮌헨과 파리에게 차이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골키퍼의 롱패스 능력이죠. 발밑은 뮌헨의 노이어 키퍼가 훨씬 더 좋았고 정확한 롱패스로 압박받는 상황에서 오히려 역습 기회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트피스로 득점도 하고 골키퍼의 빌드업 능력 차이로 바이에른 뮌헨이 야금야금 앞서가는 느낌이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파리는 빨리 이 상황을 반전하기 위해서 벤치에 있는 이강인, 두에, 아센시오, 하무스 같은 자원들을 교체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변수가 발생합니다. 바로 뎀벨레의 경고 누적 퇴장인데요. 뎀벨레가 전반전에 항의로 경고가 하나 있었고 후반전에 들어와서 알폰소 데이비스에게 조금 늦은 태클을 하면서 경고를 추가로 한 장 더 받습니다. 그리고 56분부터 파리는 10명으로 싸우게 되죠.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도 상대가 10명이 된 상황인데도 결정적인 공격을 하지 못했고요. 1대0 상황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아직 한 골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파리도 충분히 따라갈 만했고 10명이지만 미드필더 한 명을 줄이면서 공격수 한 명을 추가해 4-2-3 형태로 플레이를 했던 파리입니다. 이렇게 공격 투자를 늘렸지만 결국에는 뮌헨의 골문을 뚫어내지 못했고 경기는 1대0 바이에른 뮌헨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 한 명 한 명을 얘기해보자면 일단 김민재를 얘기 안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장면이 김민재가 오늘 얼마나 잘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 같은데요. 독일에서 가장 강한 구단의 독일인 주장이 경기가 끝나자마자 김민재를 안아 올려줍니다. 개인적으로 인상 깊게 봤던 장면이고 오늘 김민재가 득점을 한 것도 중요했지만 수비적으로도 뒷공간을 커버하는 역할, 일반 지공 수비 시에 슈팅을 막아주는 역할, 그리고 뮌헨이 전방 압박할 때 같이 전진해주면서 상대가 돌아서지 못하게 하는 역할까지 공수 양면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요즘 들어 점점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입니다. 또 이강인은 뎀벨레가 퇴장당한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사실 무언가를 보여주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세트피스에서 날카로운 킥력도 보여주고 도전적인 전진 패스도 좋은 게 하나 있었어서 11명일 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뮌헨이 높은 라인까지 전방 압박을 하기 때문에 뒷공간에 킥을 뿌려줄 수 있는 이강인이 선발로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파리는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일단 위에 순위를 보시면 현재 파리가 26위인데요. 24위 안에 들어야 16강 플레이오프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지금 한 경기 덜 치른 샤흐타르나 지로나가 내일 승점을 얻는 것에 따라서 파리는 순위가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파리가 남은 3경기가 잘츠부르크, 맨시티, 슈투트가르트 쉽지 않은 일정이어서 여기서 승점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는 일정입니다. 과연 파리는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